KBS가 박민 사장 취임 직후 폐지했던 라디오 프로그램 주진우 라이브 진행자 주진우 씨에게 출연금지 결정까지 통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 씨에게 출연금지 통보서를 보냈습니다. 주진우 라이브가 지난해 역술인 천공의 대통령 관저 개입 의혹을 방송했던 것에 대해 최근 방심위의 제재 결정이 내려졌다며 이같이 알린 겁니다. 당시 방송에서는 박지원 전 국정원장 등이 출연해 무당공화국, 점쟁이 공화국 등의 발언을 했는데 주진우 씨도 이런 주장에 동조하며 의혹을 부풀렸다는 취지의 민원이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제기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주진우 씨는 웃기다가 슬프기도 하다. 이런 식으로 아무런 이유 없이 출연 금지를 시키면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다며 이게 언론 탄압 아니면 뭔가라고 유감을 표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계속 찔러요. 한동훈 검사 잘 아셨죠? 어떤 사람이었는지 알아요?
여보세요? 저는 주진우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그러면 김건희, 윤석열이 이천공에게 종교적으로 세뇌됐다는 거죠.